우리 요즘에 제가 계속해서 사랑에 관한 말씀을 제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실천으로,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사랑을 해야 되지만 말과 혀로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이렇게 보시고요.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시면서 <laughs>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가까이 앉았으면 좋겠다고 드린 말씀이 그래서 드린 거예요. 이렇게 사랑합니다 하고 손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면 더 좋으니까요. 그 따뜻한 체온이 옮겨지는 게 더 좋지 않습니까? 사랑이 느껴지고요. 좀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눌 때에 주위의 상황과 사람과 환경을 우리가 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과 나 딱 이 시간에 딱 집중해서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게 쉬우십니까? 아니면 사랑을 받는 게 쉬우십니까? 어떠십니까? 연애할 때 어떠셨어요? 먼저 사랑을 <laughs> 받으셨나요? 고백을 받으시고요. 사랑하는 게 쉬우십니까? 사랑을 받는 게 쉬우십니까? 뭐 사람 따라 다를 수도 있고요. 또 뭐 어떻게 다 대답하는 게 다 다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는 것, 둘 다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렇죠. 다 어렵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어렵게 느껴질까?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사랑할 조건, 사랑의 조건에 따라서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사랑할 만한 그런 것이 있어야 사랑을 한다는 것이죠. 또 그렇다는 얘기는 나 또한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을 갖춰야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는다라는 얘기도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울은 앞서서 우리가 12장, 로마서 12장 9절부터 21절까지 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공동체 안에서의 형제 자매에 대한 사랑, 그리고 원수에 대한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솔직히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솔직히 답답하죠. 좀 막막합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솔직히 우리 마음에 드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죠. 왜일까요? 솔직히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사랑할 만한 조건을 우리가 찾아야 하는데 이런 관계, 그런 관계 속에서 그러는 조건을 찾기가 솔직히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요, 이 원수 같은 내 안에 좀 이렇게 미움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미워하는 조건 찾기는 쉬워도요, 이 사랑할 만한 조건을 찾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쉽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믿는 사람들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물며 너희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너희들이 마땅히 사랑할 만한 사람만 사랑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냐라는 얘기를 그냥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반대로요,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건 어떨까요? 그건 조금 사랑하는 것보단 쉬울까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계십니까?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사랑을 받으시고 사십니까? 슬며시 이렇게 미소를 띄우시는 몇 분이 이렇게 얼굴이 보이는데 사랑받고 <laughs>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얼굴이 어두우신 분들은 예. <laughs> 예. 자, 바울이요, 12장 9절부터 21절까지가 무슨 내용이라고 했습니까? 형제 자매에 대한 사랑, 공동체 안에서요. 그리고 원수에 대한 사랑들에 대해서 이제 사랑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갑자기 본문 13장 8절 말씀에서 사랑의 빚을 지라, 사랑의 빚을 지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네요. 자, 뭐라고 말씀하냐면 13장 8절에 보니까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빚 외에는 빚을 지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사랑의 빚은 줘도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사랑의 빚은 줘도 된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떤 말씀이냐? 다른 말로 하면 이런 얘기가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사랑을 원하고 구하고 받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 질문에 그러면 왜 바울은 왜 서로 사랑의 빚을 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제가 조금 뒤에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8절 하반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8절 하반절에 이렇게 바울이 얘기합니다. 이제 서로 사랑의 빚을 지라 뭐 이런 얘기 한 다음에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8절 하반절부터 이 10절까지의 말씀을 딱 보면요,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말씀이 있으셔야 해요. 여러분, 어떤 말씀이 떠오르는 말씀이 혹시 있습니까? 혹시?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이 떠올라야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나눈 적도 있는데요. 한 율법 교사가요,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이제 시험하고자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36절 보면요. 22장 36절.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에 대해서 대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마태복음 22장의 이 말씀을 제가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눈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더듬어서 다시 이 말씀을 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의 40절 말씀이요. 이 40절 말씀에 강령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40절 이 강령이라는 이 단어가 사실 이 40절 말씀이 너무 의역해가지고요, 원래 어떤 의미인지를 정확한 뜻을 우리가 좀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영어 성경에서 이 강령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 hang on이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매달리다라는 뜻입니다. 매달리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맨 위에 꼭대기에 이렇게 두 계명이 있고 나머지 모든 계명들이 그 밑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다라는 얘기예요. 부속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쉽게 해서 이렇다는 얘기죠. 위에 두 계명이 있고 밑에 여러 가지 계명들이 매달려 있는 상태, 부속되어 있는 상태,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두 계명을 지키면요, 모든 계명을 지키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오늘 본문의 8절부터 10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보면요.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과 지금 바울의 말씀이요. 요 말씀의 두 말씀의 차이가 있습니다. 발견하셨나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발견하셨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 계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계명을 지키면 모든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빠졌음에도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에 다른 계명이 다 들어있다. 다 들어있으며 이 계명을 지키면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바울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에 모든 계명이 들어있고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까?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만 지키면 하나님 사랑하라는 그 계명은 상관없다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자, 이 질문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22장 37절과 39절의 이 말씀을 좀 다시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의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말씀을 딱 들으면요, 우선 어떤 생각이 딱 드냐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보다 훨씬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 쉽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째, 둘째 이렇게 마치 중요한 순서대로 나열한 것처럼 이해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실 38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크고 첫째 되는 계명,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두 계명이 어떤 계명은 더 중요하고 어떤 계명은 덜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39절에 그와 같으니라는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헬라어로 보면 호모이아 아우테입니다. 원래 의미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녀가 그녀와 동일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호모이아라는 단어, 같으니라고 쓰인 이 호모이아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본질적으로 같다, 본질이 같다, 혹은 성질이 똑같다, 동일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요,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을 본질적으로 같은 것이다, 본질적으로 같은 것으로 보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호모이아라는 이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면은 그 사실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호모이아라는 이 단어가요, 신약 성경에 34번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대부분 가장 많이 사용된 경우를 보니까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실 때 이 단어가 가장 많이 쓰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천국은 마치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라고 말씀하실 때, 또는 13장 44절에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라고 할 때 이 같으니라는 단어가 모두 다 호모이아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예수님이 천국을 비유하실 때, 비유로 설명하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간단합니다. 모르니까요. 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 그 천국을 당연히 모르니까 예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이것을 천국을 설명하려니 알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사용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실 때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본 적도 없는 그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 중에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까? 37절 말씀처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즉 우리의 존재 전체를 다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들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인데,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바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라면 어떤 사람이든 내가 함부로 대해도 되는 그런 존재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누구에게든 모욕을 당하고 차별을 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등등등 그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모욕을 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차별을 당하면 그러한 대우를 받으면 안 되듯이 어떤 누구도 그러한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요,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만약에 누군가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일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다른 누군가를 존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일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에, 입술의 고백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렇다라고 인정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이 바울의 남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는 이 말씀 또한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러면 바울은 왜 13장 8절에서 서로 사랑의 빚을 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자, 요거를 우리가 이 부분에서 다시 좀 살펴보기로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원문, 그러니까 헬라어 순서대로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피차 사랑하는 것 외에는, 이렇게 됩니다. 순서대로 직역하면요. 자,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아무에게든지 빚을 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빚을 조금 전문용어로 얘기하면 어떤 말이 됩니까? 어떤 단어로 얘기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대출, 그 빚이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 부채, 부채라는 단어 조금 전문적인 얘기 아닙니까? 융자, 뭐 이런 얘기도 될 수 있어요. 그런 거 지지 말라는 얘기인가? 그러면 이 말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당연히 질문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아무에게도 빚지지 말라고 했으니까 내가 학자금 대출을 받아도 안 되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도 안 되고 내가 모기지를 그럼 받아도 안 되고 융자를 받아도 안 되는 것이냐, 그러지 말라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조건 빚지는 것이 그러면 비성경적인 것인가 하는 겁니다. 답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냐? 성경에서도 정당하게 꾸고 갚는 행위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마태복음 5장 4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마태복음 25장 27절에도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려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말씀은 성경 전체의 맥락을 우리가 에서 볼 때에 이 본문의 빚은 감당할 수 없는 빚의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지금 말씀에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아무에게든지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얘기하고자 하는 얘기 중에 그런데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예외가. 빚을 져도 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 예외가 바로 사랑에 대해서는 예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랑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빚을 지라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빚을 내주고 적극적으로 빚을 져라 라는 겁니다. 손해나도록 주고 과부나도록 받으라 라는 거예요. 사랑만큼. 왜요? 사랑을 주고 받는 것은 부채, 대출 이런 관계 같은 이해타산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의 본질은 그런 것이죠. 여러분, 진정한 사랑의 모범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죄인인 인간에 대한 사랑입니다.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사랑할 만한 것이 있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 사랑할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솔직히 사랑스러운 구석은 고사하고요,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만 차고 넘치는 것이 우리들 아니냐는 것이죠. 우리는 그 갚을 수 없는 사랑의 빚을 하나님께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도 그 사랑의 빚을 더 많이 지고 체험하게 될 것이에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더 많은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도록 하나님께 끊임없이 구하고 갈구하고 그렇게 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 안에 차고 흘러 넘치고 또 넘치기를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의 빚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이 지면 질수록 우리는 더 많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4장을 보면요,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라는 부정한 그 땅에, 누구도 유대인이라면 가지 않고 밟지 않는 그 땅에 예수님이 가셨습니다. 왜 가셨을까요? 늘 채워지지 않는 그 사랑에 갈급함으로 목말라 하고 있는 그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여인을 사마리아 땅으로 찾아간 것입니다. 세상에서 절대로 채워질 수도 없고 만족될 수도 없는 제한적이고 유한적인 그 사랑 때문에 늘 갈급해하고 목말라 하던 그 여인의 모습이요. 그 여인의 모습이 바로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무제한적이고 조건이 없으며 무한적입니다. 마치 마르지 않는 샘물과도 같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정한 땅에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신 것처럼 이 죄악 많은 이 부정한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요, 여러분을 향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충분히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을 향한 마르지 않는 그 샘물과도 같은 그 사랑 가운데 여러분들이 잠기기를 소망합니다. 자신을 위해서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는 다른 누군가를 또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여러분, 우리의 의지로만 그 사랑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요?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먼저 내 자신이 체험을 받아야 다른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원수까지도, 내가 미워하는 누군가도 내가 용서하고 내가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누군가 나에게 사랑을 내가 요구하고 구할 때 내가 인색하지 않고 내가 사랑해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또 우리는요, 서로 사랑을 많이 받아야 합니다. 사랑할 뿐만 아니라. 사랑의 빚은 져도 됩니다. 사랑의 빚은 적극적으로 져야 합니다. 부모와 자녀가 그렇고요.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목회자와 성도가, 성도와 성도가 사랑할 줄 알아야 하고 사랑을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 사랑의 빚을 적극적으로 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부채나 대출, 그러한 관계처럼 이해타산의 관계가 아니라 아낌없이 주고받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체험케 해주신 사랑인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율법을 다 이루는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평안의 공동체의 소망을 하나 가져봅니다. 진짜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뭐냐? 우리 공동체 모든 형제 자매들이 사랑을 구함에 있어서 주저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받기를 원하고 사랑을 요구함에 있어서 주저대고 멈칫거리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공동체 됐으면 좋겠어요. 또한 내가 사랑함에 있어서 절대로 인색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색함이 없는 그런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적극적으로 내가 사랑을 요구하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부담 없이 누구라도 내가 사랑받기를 요구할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또 그럴 때 주저없이, 인색함 없이 넉넉하게 따뜻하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 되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그 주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우리 자신을 좀 채우고 그 사랑으로 마음껏 사랑을 주고 받으며 또 그 사랑으로 교회의 담장을 넘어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로.